그럼 지난 시간에 했던 걸 복습을 하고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거 UIRP 했습니다. The Uncovered Interest Rate Parity 했죠. 일단 중요한 가정은 이제 transaction cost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 위험 중립적이다라는 이제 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가정 하에서 그 현재 환율 ST를 도출해 보니 이게 현재 환율이라는 게 이제 현재 국내 환율과 미국의 환율 그리고 이제 기대 환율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걸 봤습니다. 그죠? 근데 이때 이제 이 기대 환율이라는 것도 우리가 수식을 쭉 정리를 해보니까 이제 이 기대 환율에는 이제 현재의 이제 이자율 뿐만 아니라 이제 미래 이자율의 흐름이 전부 다 이 기대 환율에 들어간다는 걸 알았죠. 그래서 현재 환율이라는 거는 현재 내외 금리차와 미래 기대 내외 금리차의 기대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와 미국이 둘 다 똑같이 금리를 올린다 하더라도 환율이 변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미국과 우리나라가 금리를 올린다 하더라도 이게 얼마 지속될 거냐에 따라서 환율이 변동폭이 달라요. 만약에 우리나라와 미국이 동시에 똑같은 폭으로 금리를 올린다 그러면 사실은 내외 금리 차이는 변동이 없겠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기대를 한다 그러면 그게 현재 환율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 우리나라와 미국이 둘 다 금리를 떨어뜨린다 하더라도, 같은 폭으로 떨어뜨린다 하더라도 미국은 앞으로 더 떨어뜨릴 것이고 우리나라가 떨어뜨리지 않을 거라 생각한다 그러면 사실은 현재는 이 현재 내외 금리차는 0이지만 이 내외 금리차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 내외 금리차는 얘는 더 줄어들고 얘는 조금만 줄어드니까 결국에는 얘는 음수가 되겠죠. 그죠? 음수가 될 겁니다. 얘도 음수가 될 것이고 얘가 음수 된다는 소리는 이제 환율이 앞으로 향후에 하락할 거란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금리를 더 많이 그리고 더 오랫동안 낮게 유지할 거라 생각한다 그러면 이제 환율은 이제 떨어지는 게 맞는 거죠. 그죠? 이게 UIRP고, 이 UIRP라는 게 이제 현재 우리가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죠? 자, UIRP를 다시 정리해 보면 이제 양쪽에 로그를 취했을 때 왼쪽은 로그 환율이고 오른쪽은 이 부분은 그러니까 미국 환율 빼기 우리나라 환율이 우리나라 금리가 되고요. 내외 금리차고 오른쪽은 이제 기대 환율입니다. 그래서 기대 환율을 이제 왼편으로 옮기게 되면 로그 기대 환율 빼기 로그 현재 환율이 될 것이고 오른쪽은 이제 그냥 내외 금리차가 되는 거죠. 근데 보시면 이 로그 기대 환율에서 로그 현재 환율 뺀다는 건 사실은 환율 변화율입니다. 또는 우리가 평가 절하율이라고 부르는 거죠. 이 평가 절하율이고 이 평가 절하율은 이제 실현된 값이에요. 얘는 기대값이죠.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기대 평가 절하율이 내외 금리차가 똑같아야 되는 거고, 이게 기대값이 아니라 실제 값이 들어가 버리면 분명히 오차가 발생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람들이 이런 기대 오차라는 게 평균적으로 0이라 그러면 얘는 이제 평균이 0인 어떤 분포를 따르겠죠. 그래서 왼쪽은 이제 평가 절하율, 관측된 평가 절하율, 오른쪽은 이제 내외 금리차. 이걸 양쪽 비교해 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통계적으로 테스트 해볼 수 있습니다. 이 기대 환율, 그 depreciation rate, 평가 절하율과 내외 금리차가 같은지 비교를 해보면 되고요. 근데 실제로 통계적으로 보면 이 두 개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는지 중요하지 않고 실제로 이제 이 베타 1과 베타 2를 추정해 볼 수가 있어요. 만약 이론이 맞다 그러면 이 베타 1은 0이 나오고 베타 2는 1이 나와야 맞는 거겠죠. 그죠? 그래야 이 위에 이론식과 같아집니다. 그죠? 근데 실제 추정해 보면 얘가 절대 0이 나오지도 않고 얘가 1이 나오지도 않아요. 특히 얘가 1이 나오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값 자체가 그 음수가 나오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데이터에 따라서는. 그래서 어쨌거나 이론이 실제로 잘 맞지 않는 거죠. 이걸 우리가 Forward Premium Puzzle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이게 Forward Premium Puzzle에서 조금 더 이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그 전에 이제 먼저 CIRP랑 먼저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것도 우리 지난 시간에 했죠. 이 CIRP는 이제 covered, 그러니까 환 위험이 이제 covered 된 그런 모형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이게 사람들이 위험 중립적이다 아니다라는 이런 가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모델 안에는 전혀 불확실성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UIRP와 CIRP의 차이는 이 자리에 기대 환율이 들어가냐 아니면 이제 forward exchange rate 들어가냐 차이뿐입니다. 얘는 forward rate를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얘는 이제 현재 시점에 1년 뒤에 어떤 특정 환율로 그 달러와 원화를 교환하겠다는 이제 값이 정해진 거죠. 그래서 계약은 지금 하지만 실제 이제 청산이 되는 건 1년 뒤에 청산이 돼요. 그리고 청산될 때 그 환율 가격은 현재 시점에 이미 결정해 놓는 겁니다. 그때 가서 이 가격으로 그냥 달러와 원화를 교환하는 거죠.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없어요. 그래서 국내 은행에 투자하는 것과 미국 은행에 투자하는 것 사이에 전혀 불확실성 차원에서 차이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no arbitrary condition이 완벽하게 맞아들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그래서 실제로 데이터로도 늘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여기 돌아오면 이 CIRP를 이제 양변 로그 취해서 다시 정리를 하게 되면 이제 이런 식이 나옵니다. 자, 여기 다시 돌아가서 얘를 왼쪽으로 넘기면 이 forward rate 나누기 현재 환율이 되겠죠. 그죠? 이때 CIRP에서 내생 변수는 뭡니까? 환율입니까? 이 forward rate입니까? 이 forward rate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CIRP는 환율 결정식이 아니에요. 얘는 이제 선도 환율 결정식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제 이 세 개가 주어지면 결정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얘를 이제 왼쪽으로 넘겨서 로그 차분해버리면 이 ST를 왼쪽으로 나눠주고 로그 차분을 해버리면 왼쪽은 그냥 로그 forward rate 빼기 로그 환율이 되겠죠. 그게 이렇게 되는 거고, 또 오른쪽은 로그 취해버리면 로그 1 플러스 IT 빼기 로그 1 플러스 IT star가 되고, 얘는 그냥 내외 금리 차입니다. 그래서 요 로그 forward rate 빼기 로그 현재 환율을 우리가 forward premium 불러요. Forward premium 부르고 이 forward premium은 CIRP에 의해서 내외 금리차와 같아야 됩니다. 실제로 같고요. 대부분의 경우에 같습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UIRP를 통계적으로 검증을 해보면 안 맞다 그랬죠. 얘가 0이 나오지도 않고 잘 얘는 0이 나오긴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 베타2가 1과 굉장히 크게 다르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얘를 우리가 forward premium puzzle에 부르는 이유는 일단은 얘가 내외 금리차라는 게 사실은 forward premium이랑 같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UIRP가 맞다면 CIRP는 늘 맞는 거고 UIRP가 맞다면 이 depreciation rate는 반드시 이 forward premium과 같아야 돼요. Forward premium과 같아야 됩니다. 그런데 같지 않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퍼즐에 부른 거고, 또 이걸 퍼즐 부르는 다른 이유는 이게 맞지 않지만 왜 안 맞는지에 대한 이유가 불분명해요. 그래서 얘 우리가 따로 퍼즐이라 부릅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forward premium puzzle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보시면 만약에 UIRP가 맞다면 이게 UIRP 식이란 말이죠. 그리고 얘가 CIRP 식이에요. 얘는 늘 맞는 거죠. CIRP는 늘 맞습니다. 근데 UIRP가 만약에 맞다면 위의 식도 맞고 아래 식도 맞다면 위의 식과 아래 식의 유일한 차이점은 forward rate 자리에 기대 환율이 들어간다 말고는 차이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forward rate과 기대 환율은 같아야 돼요. 그걸 직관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1년 뒤에 예를 들어서 1달러에 1,200원으로 교환하기로 했어요. 그렇게 약속을 다 했습니다. 현재 시점에. 그러면 1년 뒤에 원화가, 달러나 원화가 필요한 사람 입장에서는 시장에서 다 1년 뒤에 1달러에 1200원을 거래하기로 했다고 사람들이 다 약속을 했답니다. 그러면 내가 1년 뒤에 환율이 얼마가 궁금한 사람 입장에서는 왠지 1년 뒤에 기대 환율이 1200원쯤 되겠구나라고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1년 뒤에 다른 사람들 봤더니 1년 뒤에 1달러에 1200원으로 교환하기로 약속을 했대요. 그러면 아마 그거는 시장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1년 뒤에 1달러에 1200, 200원쯤 할 거라고 다 믿기 때문에 그런가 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일단 이 식이 맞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실제로 해보면 이 실현된 1년 뒤에 가보면 알잖아요. 그죠? 그 과거를 돌이켜보면 실현된 환율과 이 forward rate는 갭이 굉장히 크고 또 만약에 갭이 크다 하더라도 이게 평균적으로 같다면, 그러니까 이 오차라는 게 둘 사이의 오차라는 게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어서 평균적으로 0이라고 하면 상관없지만 그게 0과도 굉장히 거리가 멉니다. 그래서 절대 이 forward rate는 절대 기대 환율로 사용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forward rate는 앞으로 환율 얼마나 될까, 얼마나 될까, 나의 예측치로서는 절대 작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Forward Premium Puzzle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 선도 환율이 절대 기대 환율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물 시장이나 선도 시장에서 거래되는 환율을 보고 아, 앞으로 환율이 오르겠구나 내리겠구나 라고 판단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게 이 Forward Premium Puzzle의 가장 중요한 implication이 되겠습니다.